이거 뭐지?
기대 중. 어, 이거 뭐야?
이준 이거 뭐지?
이거 봐봐.
이거 뭐예요?
응? 어?
이거 뭐지? 이거 두 개가 한꺼번에 들어있어.
이거 뭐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인사. 응, 고마워. 와, 와, 짱 귀여워.
<laughs>
와, 짱 귀여워.
진짜 귀엽지? 아니 이게 근데 애기들 너무 클 것 같은데? 이거 근데 바꿀 수도 있어.
진짜?
어.
진짜. 진짜 너무 힘들어.
대박.
난 그렇게 눈 올 때 운전 안 해봐가지고.
나도 눈 올 때 한 번도 안 해봤어.
와, 진짜 그래가지고 다 맞잖아 여기. <laughs> 아 진짜로 이게 이게 안 돌아가는 거야 목이.
계속 이러고 있잖아.
어, 어, 너무 혼자도 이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그 갑자기 이렇게 거, 가고 있었는데 차에 차 나도 있고 이 차선 이렇게 좌회전 차선 있었어.
어. 어.
근데 난 좌회전 이렇게 하기 전에
여기 눈사람도 있지.
아빠 눈사람?
아빠야?
엄마야?
아가.
아음.
아, 여기.
하마? 하마 깎아야?
하나, 둘. 점프! 하나, 둘. 점프!
아기가 어디 있어?
아기가.
패스 패스. 물은 던지면 안 된다.
음. 인거. 아. 서준이 듣고 싶대. <laughs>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틀어줘. 발, 무릎, 발 그거. 그렇지. 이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말.
짝, 짝! 짝, 짝!
여기 안에다 넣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아빠! 아빠 왔다!
아가야.
안녕하세요.
어. 이준아. 케이크 근데 빨리 넣어놔봐.
다 녹았네?
어.
이모! 이쁜 이모야, 이쁜 이모.
거짓말 못하지? 잘했어. 응징해버려. 일로 와가.
어, 칙칙폭폭해.
볼 가지고 와. 어, 서준이, 서준이. 어, 서준이 이제 삐진다.
아니야, 주면 되지. 서준이 거. 서준이 거 여기. 이준이 거요? 응. 서준이 여기. 이준이 여기. 옳지. 이모 거 여기.
가자.
가자. 지, 여기 이준아 여기. 앞에 봐 이렇게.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우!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후! <laughs> 머리가 너무 길었어. 애들이 장발이 됐어.
가위 안 갖고 왔어?
오늘 갖고 오려는데 하림이가 일찍
어? 집에 있어.
어?
안 돼요.
지금 해줘, 일로 와.
원래 프로는 프로는 장비 탓해요.
진짜로? 어?
<laughs> 이모 이쁘게 잘 나와?
아.
서준이랑 이준이 이거 해줘야 돼.
어, 무서워. 우와.
이거 해줘야 돼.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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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사랑하는 하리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후.
후!
후 불어. 불어.
후!
후해.
여기도
세게. 와, 한 번 더.
한 번 더.
우와, 귀여워.
우와!
이준이 놀람.
너무 몰라.
후했어? 불었어? 그랬더니 불이 꺼졌지?
아뜨 아뜨. 이준아 이거 물 좀 마셔.
너 지금, 지금 먹을 수 있니?
나는 뭐 안 먹어. 나는 케이크 안 먹는다니까?
나도 안 먹어.
아, 진짜 이것들.
너 먹는 거 쳐다볼게.
후!
후해, 서준아.
너 좀 예쁘게, 오빠 좀 예쁘게 찍어주자.
후! 이렇게 막상 하면 예뻐.
어머, 애웠어 애들이.
애들아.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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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서준이 한 번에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한 번에 이만큼 먹었어.
맛있어? <laughs>
천천히, 이준아 천천히. 응.
너무 많이 먹었다.
주세요. <laughs> 주세요. 아, 서준아 한 입만 줘.
물어보고 싶었던 거.
다 먹었어. 없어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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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핑크빵빵 없어. 다 먹었어. 응, 이제 없어.
우유 줄까? 우유 줄까? 이거 줘? 어.
어, 우유 줘.
기다려.
하지 마.
어, 아니 아니야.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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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이모 내일 다섯 개 사올게. 다섯 개.
이거 맞아.
이거 아니야, 이미 삐졌어.
이거 맞아.
하지 마. 이거 한 번 더 하면 이제 칠 단계 돼.
먹고 싶을 때 먹어.
칠 단계가 뭐야?
화남 단계.
하트 이렇게 하는 거야?
보라트 할 줄 알아. 보라트, 보라트.
아빠 하트. 하트. 여기 보고 하트. 알겠어.
왜 안 해?
어, 생선? 아가. 생선? 여기 있어.
유준이 왜? 아기 떨어졌어? 아기 주워줘? 서준아, 이준이 왜 그래?
응? 아까, 아까.
아가 왜 삐졌어 또?
응.
누가 그랬어 아가한테?
아까.
누가 아가 삐지게 했어?
응.
이준이가 밥을 안... 에? 뭐야? <laughs> 안녕, 나는 누구 아기야? 우리는?
엄마 아기.
어, 엄마 아기야.
아빠 아기, 아빠 아기.
아빠 아기 아니야. 엄마 아기야.
애미 아기.
할미 아니야.
애미 아기 아니야.
응, 엄마 아기야, 엄마 아기.
엄마 아기.
응. 이준이 누구 아기야?
엄마 아기.
그렇지!
엄마 아기.
맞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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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엥? 이게 뭔 소리야? 서준이 누구 아기야? 엄마 아기.
엄마 아기.
응.
하이파이.
<laughs>
멈춰.
오늘은 저의 생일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아침에 <coughs> 아침에 일단 교회를 갔다 와서, 아, 그리고 오늘 저희 셀프 사진관 가서 사진 찍기로 했어요. 저희 마땅한 사진이 없어가지고 예쁜 사진 찍으러 가기로 했어요.
사람들이 돌을 집어서 다 같이 공개 처형을 해야 하는 것이 율법의 법이었어요. 이게 공의와 정의하고 이렇게 안 했어요. 아니, 공의와 정의를 아는 사람이라며. 근데 왜 이렇게 죄를 심판하지 않았을까요? 앞담화도 나쁘고 뒷담화도 나빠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가 판단되는 마음이 내 마음속에 들어올 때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오, 찾았어. 아가야. 안녕. 안녕.
아니, 아니야.
고기?
이준. 제일 작은 걸로 바꿔야 돼?
어, 왜냐면 이게 그 보니까 여기 밑에까지 내려오더라고.
아기 나왔어? 아, 누나 있구나, 누나.
됐다. 어. 엄마 옆에서 엄마 사랑해 해줘. 엄마 사랑해.
저거 봐, 카메라 봐봐.
아빠 보세요. 아빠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야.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응, 알았어. 예.
여기 사진 앞에 봐봐요. 여기 보세요. 안녕. 안녕. 보라트, 보라트.
김치! 보라트! 여기 봐! 이렇게.
티라노.
셀프 사진에서 인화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웠어가지고 그거 하는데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렸어요. 한 시간 하는데 삼만 오천 원인데 여기는 그냥 완전 무인이고 한 시간이라고 하셨는데 사진 찍는 거는 삼십오 분까지. 삼십오 분까지 카메라 사용 가능하고 카메라는 고정되어 있어요. 그 삼십오 분 후엔 자동으로 카메라가 꺼지고 그 다음부터는 사진 select하고 그 다음에 인화하고 이러는 시간인데 되게 생각보다 빠듯해요, 시간이. 인화할 때는 저랑 애기들 나가 있고 남편이 인화를 했는데 결국 다 못했고요. 왜 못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굉장히 피곤한 상태. 너무너무 피곤해요. 오늘 아침부터 열심히 달렸더니.
출근 화이팅 하래. 여보 출근할 거 생각하니 눈물이 나. 여보 생각하니 마음이 아파.
그럼 나 유부초밥을 해줬어야지.
그게 무슨 소리야?
나 유부초밥 먹고 싶다고 했는데.
여우가 반짝반짝 별을 보고 있어. 반짝반짝 별님이 저기 있어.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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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 보고 서쪽 하늘에. 아니야, 여기는 부드러운 거야. 반짝반짝 작은 별 칙칙폭폭 대. 아이고 아이쿠. 칙칙폭폭. 아, 아, 엄마도 이거 하고 있지롱.
우리 꽃미남 등장.
와, 인물 훤하다. 거울 봐봐. 얼굴 봐봐. 오, 이준이 거울 봐봐. 머리 봐봐. 어때? 머리가 바뀌었지?
케이크 먹을 거야? 알았어, 기다려. 이거 후 불고 먹을 거야. 알지? 기다려, 엄마랑 같이 해. 응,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노래 해줘. 생일 축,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생일 여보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어?
와, 하나, 하나, 둘, 셋.
볼하트, 볼하트,
여기 보고 아빠 봐. 아빠 봐야지. 하나, 둘, 셋.
볼하트, 볼하트, 볼하트 서준이도.
하나, 둘, 셋.
아까워, 아까워. 이지, 이지.
빵 맛있다.
맛있어?
응, 밑에 시트도 맛있어. 성심당이 이런 느낌일까?
아까,
되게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네. 원래 초코만 좋아해서
아까,
초코만 먹었었는데. 그럭저럭 괜찮은 하루였어요. 이렇게 또 하루가 지나고 내일이 오겠죠. 내일부터는 운동을 열심히 하기로 했어요. 새로운 운동을 끊었답니다. 원래는 생크림 딸기 케이크가 유명해서 그거 먹고 싶었는데 제 생일 다음부터가 나오더라고요.
아까, 아까,
모라타 아니야? 이거 넣어 이제.
응.
아가 줘, 아가. 아가 줘, 아가.
아빠, 아빠, 아빠.
응.
여보 주고 싶어. 역시 다이아가 있어야 돼.